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를 포함한 집중치료를 받은 중환자 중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겪는 집중치료 후 증후군. 급성기 집중치료가 끝나고 깨어난 중환자. 하지만 극도로 쇠약해진 몸은 뜻대로 따라주지 않습니다. 집중이 잘 되지 않거나 이전의 상황을 기억하지 못하고 퇴원 후에 잘 살아갈 수 있을지 불안함마저 밀려옵니다. 이처럼 집중치료 후 증후군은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을 넘어 사회 전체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치료를 잘 마친 중환자가 일상을 되찾기 위해선 중환자실에서부터 재활이 시작되어야 합니다. 대한중환자재활학회에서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근력 강화, 관절 운동 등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돕는 신체 재활부터 손상된 인지 기능을 회복하는 인지 재활, 독립적인 일상생활 활동을 위한 작업치료, 삼킴 기능 회복을 촉진해 입으로 음식을 섭취할 수 있게 하는 연하재활까지 환자의 기능 저하에 맞춘 안전하고 체계적인 중환자 재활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중환자실의 기록을 담은 아이씨유 다이어리는 환자의 정서에 도움을 주며, 픽스 클리닉은 집중치료 후 증후군을 겪는 환자들을 퇴원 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.
제가 사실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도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재활, 재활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제가 한, 근 한 달 만에 엄청난 발전을 이뤘어요. 제가 다른 환우분들도 용기와 희망을 가지시고 재활에 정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어, 저희 어머니께서는 스스로 펜을 들 수도 없을 만큼의 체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. 중환자실 재활팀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에크모를 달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중에는 스스로 설 수 있는 상태까지 만들어 주셨고요.
현재 국내 중환자 재활은 수가 부족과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꼭 필요한 일이기에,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기에 우리는 오늘도 환자와 마주합니다. 그리고 대한중환자재활학회를 중심으로 효과적인 중환자 재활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
중증 환자의 재활치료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도 중증 환자 재활치료를 열심히 해야 될 텐데요.
정말 환자는 겨우 살아서 돌아갔는데 이미 근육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약해진 상태로 올라가서 또 안 좋아져서 내려오고 이런 경험들을 사실 많이 했었습니다.
특히 물리치료사의 역할은 환자분의 장기간의 침상 안정으로 인한 관절 구축 및 근력 약화에 대해 가지고 치료적으로 예방을 할 수가 있고,
어, 간호사는 다학제적 팀 접근에 있어서 여러 과의 협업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더 많은 이들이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더 많은 이들이 일상을 되찾기를 바랍니다. 모두가 건강해진 모습으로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대한중환자재활학회는 희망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겠습니다.